제가 사실 여기가 첫 회사고, 예, 사회 초년생이에요, 완전.
아, 정말요? 처음 일하는. 아, 그랬구나.
예. 그래서 어려운 것도 많고 모르는 것도 많은데 항상 그런 사소한 것도 다 잘 알려주시고.
그러니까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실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렇게 회사는 배우러 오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Asian philosopher reach out to the truth through conversation. The question is the door to a new world. The answer is the courage to face the truth. This is a journey inside the Happiness Foundation.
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새롭게 다시 찾아온 2021년 인사이드 행복나눔재단의 진행을 맡은 김서영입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 인사이드 행복나눔재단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아, 네. 갑자기 알아보고 오셨어야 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저한테 물어보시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네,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정확하게. 아. 네, 뭐 인사이드 행복나눔재단은 행복나눔재단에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사업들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매니저들끼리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떤 조직 문화 속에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는지를 설명해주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알고 오셨?
자, 오늘은 100% 전달하는 가장 단순한 기부 플랫폼 우리 곧장기부팀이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그런데 오늘 한 분이 더 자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이 귀여운 친구. 이 친구는 도대체 누군가요?
이 친구는 곧바루라는 캐릭터인데요.
네. 곧바로예요, 이름이.
곧바루, 네. 근데 이 친구를 보면 어떤 동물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혹시?
뭔가 염소 아닌가요?
어떻게 아세요?
<laughs> 아, 제가 또 이걸 맞춰내네요. 염소 아닌가요?
네.
염소네요, 염소.
바로 맞추셨네요.
아, 네.
네네.
곧바로가 왜 염소일까요? 왜 행복나눔재단?
저희 곧장기부에 곧을 따가지고 고트가 염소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그 깊은 뜻이.
그런 깊은 뜻이 고트, 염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laughs> 자, 우리 염소 친구, 곧바로 친구까지 이제 같이 모셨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보니까 100% 전달되는 가장 단순한 기부, 홈페이지에 보니까 이렇게 소개가 돼 있더라고요. 100% 전달되는 곧장 기부가 어떤 의미인가요?
100원을 기부하면 100원 그대로 가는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결제 수수료라든지 물품 배송비, 인건비, 운영비 등등 모든 그 기타 부담하는 그런 비용들은 행복나눔재단이 부담하고 있습니다. 지역아동센터에서 쇼핑몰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아주시면 그만큼 모금이 진행되는데요. 모금이 완료된 후에는 저희가 쇼핑몰에서 직접 주문을 해서 지역아동센터에 배송되는 형태예요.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조금 조사를 해봤거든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일반 기부 플랫폼에서 100원을 기부를 하면 85원만 순수하게 그 대상에게 전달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잘 몰랐어요. 당연히 100% 모금이 되면 그 돈이 다 바로 순수하게 전달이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거는 제가 좀 처음 안 사실이거든요.
네, 약간 뭐 논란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맞는 말씀이고요. 저희가 모금을 받더라도 그 안에서 그 NGO들이 모금 비용이라든지 기본적인 운영 비용을 꼭 사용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필요한 돈이고 그게 15% 정도 그 정도 쓰게끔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도의 펀드에서 다 지원을 받기 때문에 기부자들이 주신 기부금은 전체적으로 100%가 다 어린이들에게 갈 수 있는 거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모금 기사들이나 아니면 NGO에 대한 기사들, 아이들이 어렵다라는 뭐 캠페인에 대한 댓글 같은 것들이 보면 부정적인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이제 NGO들 이제 못 믿겠다. 아니면 내가 기부하는데 내 돈이 얼마큼 갈지도 모르는데 내가 왜 기부를 하냐. 중요한 거는 그런 이제 인식들 때문에 이제 기부 규모가 적어지고 이 기부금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이거를 받아서 사용하는 많은 사회 문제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약간 이분들의 인식을 좀 바꿀 수 있는 방법, 혹은 이분들이 머뭇거리는 이 지점을 좀 잘 건드려서 이분들의 기부를 좀 이끌어낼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겠다.
이렇게 100% 다 기부되는 거는 곧장 기부가 처음인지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네, 제가 뭐 다 뒤져본 건 아닌데 아직까지 이렇게 뭐 어느 정도 좀 모금 규모가 있는 뭐 그런 단체 중에서는 저희가 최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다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저희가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광진구에 있는 서울 어린이나라 지역아동센터 영상인데요. 여기에 우리 박은실 매니저님이 직접 다녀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일로 거기 가게 되신 거죠?
그건 바로 영상을 통해서 <laughs> 확인할 수가.
바로 영상을 통해서. <laughs> 아, 뭐가 생각나나 했더니 바로 도깨비였군요.
저희 곧장기부 물품이 도착했다고 해서 그 현장 한번 보려고 가고 있어요.
아, 어린이나라.
안녕하세요.
바로 저게 기부된 그 물품인가요?
네, 저희 곧장기부 물품이 다 도착해가지고 네.
간식들이군요. 어린이들을 위한.
선생님, 제가 이걸 붙여드릴 때 손으로
네. 네네. 곧장기부에서 간식을 선정해주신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아이들에게 선물이 좀 나가고 싶어서. <laughs>
너무 좋아하시네요.
센터장님이 너무 행복해하셨어요. 저 담으면서.
그러니까요.
네.
표정에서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저희가 줄 때는 저거 이렇게 뭐 사탕 한 개 주고 뭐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렇게 세트로 가기는 굉장히 많은 돈이 나가야 되잖아요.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한 50만 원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작년에 코로나 터지고 저희 후원자가 기업 후원자는 다 끊어졌고요. 일반 후원자가 30% 줄었어요. 겨우 그냥 기본만 지금 돌리는 중인 거예요. 자, 이쪽으로 여기 있네.
이거 한 명당 다 하나씩 다 들고 나가는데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예요, 친구들이 다.
그쵸.
예.
곧장 기부는 기존의 기부하고 다르더라고요. 사실 이렇게 빨리 이 금액이 모여진 건 처음이었거든요. 하루 만에. 기존의 모금은 한참 많이 걸려요. 보통 한 달 가까이 기부를 받아요. 그래서 사실은 기부 받는 입장에 애간장이 좀 녹아요. 채워질지 안 채워질지에 대한 그 불투망과, 근데 그 다음날 모금 끝났습니다가 날라왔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굉장히 빠른 스피드가 있구나. 밤늦게까지 그거를 피드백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희 표현으로 얘들 뭐지? 퇴근도 안 하나? 저희가 그랬어요. 솔직하게. 이 정도로 반응하는 기부처 쉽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담당자 매니저님이 앞에 계시는 분인가요? 아유, 최고입니다. 네, 네. 아, 이런 직원 우리가 써야 되는데 그랬는데. 또 하나 제가 메리트를 느꼈던 게 카드 결정, 카드 수수료를 대줍니다 문구였어요. 얘들 뭐지? 네, 또 거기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른 기부처 같은 경우는 얼마를 모금해서 뭐에 쓰겠습니다 하면 모금이 되어지는 케이스거든요. 대부분 여기는 그 장바구니에 필요한 물건을 담도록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원하는 바구니를 주셨다라는 게 큰 메리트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 사실은 아이들에 대해서는 아이들과 8시간 가까이 붙어있는, 싸우고 지지고 볶고 소리치고 잡으러 다니고 하는 실무자들이거든요. 현장에 있는, 이 현장에 있는 실무자들의 하나라도 좀 정성을 담아서 주고 싶은 그 속에 있는 마음을 담을 수 있도록 해주신 게 곧장기부라고 생각해요.
이제 직접 가신 거 이제 지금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그때 감동이 또 약간 오는 것 같은데 이 곧장기부라는 사업 자체를 운영하면 진짜 기분이 좋거든요. 왜냐하면 저의 노력이 그렇게 사회를 변화시키는 과정들을 직접 볼 수가 있어요. 더군다나 저는 그때 직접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을 실제로 보니까 아, 진짜 내가 이렇게 하는 업무라든지 노력이 그냥 단순히 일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일이었구나.
네.
약간 제 이야기를 하자면 고등학교 때 잠시 조금 힘든 적이 있어가지고 이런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대학생 언니 오빠한테 멘토링도 받았었고 그때 사실 그 도움이 없었으면은 그 시기를 잘 지날 수 있었을까? 막 이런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그런 순간들을 지나니까 약간 지원해주는 아이들한테 조금 더 마음이 가고 내가 조금 더 따뜻한 말을 해주고 싶고 이런 것 같아요.
자, 이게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곧장 기부의 경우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사회 문제가 해결이 됐다, 안 됐다를 좀 판단하시는 건지 그 지표가 뭔지 궁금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더 많은 기부자들이 오고 그 기부자들이 100% 전달과 100% 투명한 이 기부를 이제 온전히 경험하고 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같은 이제 곧장 기부 출연을 통해서 다른 NGO 단체들, 다른 모금 단체들도 기부자들의 니즈에 따라서 모금 방식을 좀 다르게 가져가는 것, 그런 변화를 좀 만들어가는 것을 지표로 좀 보고 있습니다. 저희 재단은 이제 실험적인 사회변화 프로젝트라는 것을 이제 기치를 걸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실험적과 프로젝트 이 두 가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험적이라 함은 말 그대로 기존에 없던 창의적인 새로운 솔루션을 가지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런 의지를 저희가 담고 있는 거고요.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은 그걸 어떤 하나의 큰 사업이라기보다는 작은 프로젝트를 계속 만들고 그 결과를 또 개선을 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저희가 사회 문제를 정확하게 정의하고 그리고 그걸 나타내는 그 성과를 나타내는 지표도 정확히 정의하고 그리고 어떤 솔루션을 가져올지도 정확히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다면 제일 최적화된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두 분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이제 곧장 기부팀에서도 특별하게 두 분이 나오신 이유가 있나?
네.
혹시 두 분의 어떤 특별한 그런 팀워크 때문에 나오신 게 아닌가? 어떠세요?
둘밖에 없습니다.
<laughs>
모르셨구나. 둘밖에 없어요?
네, 어떠세요? 일하시는데 좀 팀워크 서로 잘 맞는 것 같으신지 이제.
여기 물어보셔.
네, 여기 우리 매니저님.
저는 정말 좋은 팀워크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 가기잡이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우리 팀장님을 우리 회사의 땡땡땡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한다면?
아, 저는 개인적으로 팀장님이 저의 멘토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예.
네. 멘토. 우리 팀장님은 멘토다.
아, 네.
왜 어떤 면에서 멘토인가요?
어려운 것도 많고 모르는 것도 많은데 항상 그런 사소한 것도 다 잘 알려주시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실 것 같아요, 제가.
제가 그렇게 회사는 배우러 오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제가 막 낑낑대고 있을 때 팀장님이 원래 집에 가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퇴근을 못
가방을 드셨던 것 같은데 놓고 저한테 와서 이렇게 도와주셨거든요.
어머, 너무, 너무 sweet하신 팀장님이시네요.
예. 예.
우리 그러면 팀장님께는 이제 우리 이제 매니저님이 어떤 우리 회사의 땡땡땡이다라고 표현을 한다면?
아, 뭐 그렇게까지 생각을 많이 안 해봐서.
우리 소중한 팀원이잖아요.
네, 뭐.
네.
아니, 저는 되게 열심히 일하면서 에너지를 되게 많이 얻습니다.
이제
네, 그래서 네, 에너자이저 같은 그런 느낌?
에너자이저군요, 팀에. 그러신 것 같아요. 아까도 이제 춤추시는 거 보니까.
보기 힘든, 네, 그 에너지를 갖고 계셔서 텐션을 갖고 있어서 곧장기부가 사실 처음 만들어진 서비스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들이 벌어지긴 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활기차.
저희가 12월 2일에 론칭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뭐 기부금 영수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겹쳐져 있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네. 일이 굉장히 많고 좀 그런
네.
네.
시기였었어요.
그 첫 번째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왜 그때 런칭해가지고 그냥 정산이랑 기부금 연말 정산가 겹치니까 아주 그냥 네.
아, 그렇군요. 어떻게 해결했나요?
그때 경영지원팀에 계신 매니저님이랑 또 경영지원팀 팀장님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뭔가 틀도 직접 만들어주시고 뭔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같이 회의도 여러 번 걸쳐가지고 저한테 많이 알려주셨거든요.
네. 다 같이.
아, 네네. 그래서 정말 어벤져스인 줄 알았어요. <laughs> 곧장기부만을 위한 TF가 갑자기 꾸려지면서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또 도움이 있었네요.
저는 진짜 그분들 없었으면 그 시기를 못 벗어났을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뭐 완벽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막 몇 년 기획해서 딱 한 다음에 다시 하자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사업 부분들은 빨리 먼저 해보고 이제 고치고 해보고 더 개선하고 이런 것들이 하는 문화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우리 곧장 기부로 돌아가서 얘기를 나눠보자면 두 분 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강원도에 있는 지역아동센터 선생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아, 강원도에서요?
근데 네, 갑자기 사담까지 이어진 거예요. 그래서 약간 네, 그쵸.
네네네. 그쵸, 약간 좀 이제 대화의 장이 열렸군요.
랜선으로 되게 친해지는 그래갖고 아, 여기 앞에가 경포대 하면서 바다도 보내주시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과 이렇게 친하답니다 하면서 아이들 사진도 보내주시고 이래가지고 네, 네.
네네. 너무 사회성이 좋으신 분이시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해가지고 저희도 그래서 팀장이랑 저랑 곧바로랑 사진 찍어서 <laughs> 아, 저희도 곧장기부입니다. 아, 네. 저희 그 곧장기부 사이트를 가면 아이들에게 한마디 남길 수 있는 란이 있어요. 거기 되게 재밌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기억에 남는데 어떤 분이 뭐 패딩을 그 기부해 주시면서 아, 겨울철에 지나갈 때 길거리에서는 꼭 손을 빼고 다녀야 돼요. 안 그러면 넘어져요. 저도 그랬거든요. 약간 이런 경험담이라든지 간식을 먹고 꼭 이를 닦으세요. 막 이런 식으로 아이들에게 진짜 되게 동네 형 같은 그런 댓글이 아주 기억에 남았어요.
제가 이 재단에서 일을 하고 이런 거가 엄청 큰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은 크게 들진 않습니다. 그렇지 않지만 적어도 계속 새로운 것들을 계속 도입하는 것, 모습을 보여주는 거, 그리고 여태까지는 뭐 그런 모습을 갖춰진 재단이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역할을 한국 사회에서 계속 이거를 역할을 해낸다라면 다른 비영리 혹은 다른 재단들 혹은 다른 사회적 기업들이나 소셜 벤처들까지 보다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창의적이고 지속 가능한 사회 경험 프로젝트들을 만들고 다 같이 어떤 이제 임팩트를 만들어내는 과정들을 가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곧장 기부팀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inside 행복나눔재단은 실험적이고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사회공헌 프로페셔널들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자, 춤으로, 우리는 <laughs> 시작과 끝을 춤으로. 자, 빠뜨리고 넘어갈 수가 없죠. 자, 요즘 트렌드 사행시. 그래서 저희 곧장기부 사행시 이벤트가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행복나눔재단 유튜브 채널 댓글창에 직접 곧장기부 사행시와 개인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참여 완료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분들 사이에서 이제 5분을 선정해서 3만 원 상당의 치킨 쿠폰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서 이 치킨을 원하시는 분들 집중하셔야겠습니다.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이 곧장 기부 사행시와 함께 이메일을 남겨주실 때 그 이메일 주소를 곧장 기부 가입 이메일 주소로 남겨주시면 그 당첨 선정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